떨어져요. 그러면은 여기 친구네 밭이 있었는데, 예, 그랬는데 그 친구를 찾으려고도 많이 애를 썼지만은 그 친구는 누구 어느 편에 들으니까 죽었다는 그런 소식, 죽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어디 산다는 얘기도 있고, 예, 지금 그렇게 했어요. 그래 그 친구를 가을 되면은 대추를 먹게 되잖아요. 가을 되면 대추를 먹게 되는데, 예, 그 친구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. 그리고 친구 동생이, 예, 여기 내가 놀러 가면은 그 친구 동생한테, 예, 못할 짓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그 친구 동생이, 예, 자기 오빠 친구라고, 예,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오빠 오빠하고 잘 따르고 오빠 그 대전에 나가면은 나는 나와 살았으니까 그 당시에 <clears throat> 나가면 맛있는 거 좀 사달라고 하고, 예, 그 친구 그 동생 여동생이 참 쪼만하고 귀엽고 이뻤어요. 그렇게 나를 많이 따르고, 그래서 이제 그 어느 날 그 친구 동생이 그때는 장날이라 오일장이라고 해. 지금도 오일장이 있어요. 오일장이 있는데 그 오일장에 아마 나왔었는 거예요. 그래 내가 오빠네 집을 하도 그렇게 하는데 미안하잖아요. 안 알려주려고 해도 <clears throat> 미안하더라고. 왜냐면 <laughs> 여기 지들 자기네 집에 와서 맨날 밥도 먹고 말이요. 어? 예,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오빠네 집 좀 알려달라고 그러는데 <clears throat> 안 알려줄 수도 없고. 예, 지금 내가 지금 엄청 힘들어요. 왜냐면 자전거를 타고 이 넓은 데를 다 돌았어요. 자전거를 타고 돌고서 다시 또 이제 자전거를 차에다 넣어놓고서 지금 또 이게 영상을 찍으러 나온 거예요. 그렇게 내가 엄청 바쁜 사람이요. 할 일은 제일 없는 놈이고 바쁘기는 <laughs> 아니 내가 생각해도 웃겨 죽거든. 할 일을 가장 할 일 없는 놈이 나요. 가장 할 일이 없어. 내가 할 일이 없는 놈인데 또 바쁜 건 또 더럽게 바빠. <laughs> 아유, 자전거 타고 옷만 갈아입고서, 지금 나와갖고 지금 이거 또 영상 찍는 거요. 예, 그래 얼마나 바빠요. 지금 한 3시쯤 됐는데, 예, 여기서 이제 저녁 저기 할 때까지 여기 있다가 나가서 저녁 먹으려고 그러는데, 아유, 그래 남들이 볼 때는 저놈 맨날 돌아다니면 할 일 없는 님이 저놈이요. 근데 <laughs> 내가 바쁜 건 가장 바빠. <laughs> 진짜 놀아보면요, 아, 진짜 내 우리 저기 동생님이 물어보더라고. 아니 형님 그래 돌아다니면 뭐 따분하잖아? 그래. 야, 따분한 게 아니라 정신이 없어. 하도 바빠갖고. <laughs> 야, 점심도 말이야 언제고 점심 때 제대로 돼서 내가 점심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다. 야, 점심 때도 한 훌떡 지나가가지고 나 이거 너무 배가 고파갖고 그때 핸드폰을 들고 있어도 시간을 안 봐갖고, 야, 나중에 시간 보면 점심 때 훌떡 치워놨어. 그게 얼마나 바쁜지 몰라. 그래서 내가 그 친구 동생이 그렇게 아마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. 저 오빠는 촌놈 마냥 그렇게 까마고 촌놈 마냥 그 지저분하게 하고 다니지도 않으면서 저 오빠는 도대체 어느 집에서 사나, 아마 그게 그렇게 궁금했던 거예요. 그 장이 오면은 엄마랑 요번에 장이 가글랑 오빠네 집을 들린다고 하더라고. 저기 알려달라고 하더라고. 근데 안 알려줬어요. 자꾸 안 알려주고. 왜냐면 그 친구 동생도 <clears throat> 성숙했어요. 이제 다 컸어. 이제 다 옛날 같으면 시집 갈 나이요. 다 컸는데 그냥 오빠라고 해서 그냥 오빠네 집을 저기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달리 생각을 하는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자꾸. 그래서 안 알려줬었어요 처음에는. 응? 처음에는 잘 안 알려줬어요. 여러 번을 얘기해도 알려주질 않았어요. 알려주질 않았는데 어느 날 어떻게 안 알려줄 수도 없고, 괜찮아. 안 알려줄 수도 없고, 그래서 이제 알려줬어요. 알려줬더니 진짜 장의를 왔는데, 아, 우리 집을 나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직장을 다녔죠. 그 당시에 직장을 다녔는데, 아니 직장을 전화가 왔어요. 우리 저 형수가 전화가 왔어. 그리고 어짠 적인가 하고 했더니 어떤 아가씨가 찾아왔다는 겨. 근데 내가 아가씨 찾아올 사람이 없는지 어쩐 아가씨가 찾아왔다고 그러냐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나 좀 있으면 끝나니까 좀 있으면 갈 테니까 내가 누군지 그랬더니 잘하는 오빠라고 우리 집에 와서도 자주 자고 내가 오빠 내가 심부름을 내가 많이 해서 오빠 저 오늘 울고 먹으려고 했더니 없다고 그렇게 하더니야. 근데 엄청 아가씨가 똑똑하고 아우 그냥 자기 저 우리 형수가 아마 그 당시에 아마 심친가 뭐를 다 먹던 모양이요. 그래서 훌떡 걷어붙이고 막 <laughs> 저기 막 하더라는겨. 그래서 아 우리 삼촌이 어디 가서 <clears throat> 일을 저지르기를 저질렀구나. <laughs> 우리 형수 얘기요. 우리 형수가 아 삼촌이 일을 저질렀구나. 아 저질렀으니까 이 아가씨가 와가지고 이렇게 팔을 걷어붙이고 이렇게 하지. <laughs> 근데 아 진짜 괜찮더리야. 딱 마음에 든다고 그러더라고. 그런데 그래서 끝나고서 와보니까 가까웠었어요 그때 직장이. 그래서 끝날 시간도 됐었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예, 왔더니 그 친구 동생이요. 그러더니 그렇게 반가워하더라고. 그러면서 오빠네 집이, 아우, 우리 집에 와서 어떻게 오빠 이런 집 살면서 우리 집 와서 어떻게 잠을 잤어 그러더라고. <laughs> 그래 나도 촌놈이요. 야, 그런 소리 하지 마. 나는 니들 집이 더 좋아. 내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기를 했는데, 근데 이제 얘가 그날 안 간다는 거요. 왜냐면 집에서 올 때 그렇게 하고 왔대야. 나 오빠도 집에 자고 올 거라. 그 오빠도 맨날 우리 집에 잤으니까 나 자고 올 거야. <laughs> 철딱서니 없이 그렇게 했는 거야. 아, 근데 너 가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. 예, 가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갖고서 <clears throat> 어머니 방에서 이제 같이 이제 만원 돌아다니다가 이제 우리 집에서 자고 간 적이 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그것이 이제 잘못된 거야. 우리가 잤는데 자기네 집에 가서 이제 친구 어머니한테 다 얘기를 하는가 봐. 나 오빠, <laughs> 그 오빠한테는 시집 간다고. <laughs> 아이고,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. 그래갖고 내가 많이 달겠대요. 나는 아직 장가 갈라면 아직도 멀었고 너는 어리잖아. 그랬더니 오빠 나 어리게 보지 마. 나 다 성숙했어 이제. 애도 낳을 수 있고 다. <laughs> 아이고, 오늘 여기 오니까 새록새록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친구네 집 대추밭이 여기 있었거든요. 나는 그 동생이 <clears throat> 지금도 생각하면 웃기는 게 뭐냐면 그 동생도 마음이 아파요. 그 동생도 잘못됐다고 하더라고. 잘못돼서 사는 것이 행복을 누려보지도 못하고 그 남편이 교통사고를 나갔고, 어떻게 됐고 아이들과 사느라고 굉장히 힘들게 산다. 저기 부천이라는 어디 있다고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. 들었는데 그때 그 동생이 그렇게 활발하고, 꿈이 먹고, 그렇게 그런 동생이었었는데, 그 동생이 너무 참 안 됐더라고. 잘 됐어야 되는데, 안 됐더라고요. 근데 그 동생이 그때 나는 지금도 여기 오면은 이제 생전 뭐 거의 뭐 바쁘다 보니 잊어버리고 살죠. 잊어버리고 살다가 여기 이제 그 친구네 고향 쪽에 여기 이렇게 오면은, 잊을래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게 하나하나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. 여기 오면은 그 친구네 밭자리, 논자리, 여기는 친구네 집자리, 친구네 그 담이 돌담이었었어요. 돌담이 길게 이렇게 돌담을 쌌었는데 그런 거, 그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은 뭐 형체 자체도 없지만은, 그래도 여기 오면 그 생각이 많이 나죠. 그런 생각이.
나보고 내가 어리다고 그러니까 오빠 나도 다 컸어. 애도 낳을 수 있고. <laughs> 아니 나는 충격적이죠. 응? 그 동생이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요. 응? 오빠가 볼 때는 내가 어린 것 같지만 나도 애도 낳을 수 있고 다 컸어. 그런 소리 하지 마. 어? 오빠 시중, 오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내가 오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. <laughs> 나는 그 동생을 만나면은 친구네 집에 오든지 그렇게 하면은 그 동생을 만나면은 웃음밖에 안 나왔어요. 하도 말하는 게 웃겨갖고 너무 내가 생각도 안 한 얘기를 하니까. 근데 여자는 일찍 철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철이 엄청 일찍 나는 모양이에요. <clears throat> 어른스러웠어요. 하여간 나를 모르는 건 그 동생은 알았으니까. 그 어느 날 친구네 집으로 여기를 저녁에 이제 왔는데, 아, 친구 그 아마 그 작은 집인가 누가 작은 아버지가 누가 아마 저기 했던 모양이요. 예, 해갑인가 뭐라고 환갑인가 뭐라고 해가지고 옛날에는 차가 없으니까 가면은 거의가 동네 아니면은 거의가 자고 왔어요. <laughs> 그래요. 그러면 자고 오면은 그 동네에 오늘 그 어머니 아버지가 없다 그러면 그 동네에 아이들이 다 모여들었다고. 모여들어갖고 막 거기서 막 쿵쾅거리고 뭐 온갖 장난을 치고 거기서 이제 즐겁게 애들이 보냈죠. 그렇게 어른이 나가고 나면 그 집은 언제고 애들이 다 모여들어. 근데 어느 날 거기를 친구네 집으로 갔는데 어제 조용히 와. 근데 부엌에서 뭘 불 떼는 소리가 나더라고. 그래. 요렇게 보니까 방문을 활짝 열면서 그 친구가, 저 친구 동생이 굉장히 반갑게 받아주는 거예요. 오빠 하면서 춥지 하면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. 그때 겨울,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들 때 이렇게 강가니까, 이 친구 여기가 강이에요. 여기가 강이다 보니까, 여기가 이제 강이다 보니까 이제 강바람이 좀 있었지. 그래서 오빠 춥지 하면서 들어오라고 강 건너 왔으니까. 그러면서 그 동생이 나 지금도 하는 소리가 웃겨 죽겠어. 참 이게 나이가 먹고도 이제 새록새록 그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걸 생각을 해보면 마음도 아프고, 예, 그래요. 그 동생이 춥지 않으면 오빠 들어오라고 하더라고. 그래 내가 야 오빠는 어디 가고 어머님도 없고 아버님도 없고 어째 없냐 그랬더니, 예, 내가 들어와 알려줄게. 그래서 <laughs> 그 부엌에 들어가더니 그 당시에는 전기불이 없었어요. 전기불이 없었고, 깜깜해야지만 그 저기 뭐야 그 등을 불을 켰었어. 그런데 그 친구가 <clears throat> 그 당시 저녁에 뭘 했냐고 고구마를 찐다고 하더라고. 냄새가 나더라고. <laughs> 고구마 냄새가, 찐는 냄새가. 그래서 들어오라고 그래. 그러면서 오빠 여기 오빠 여기 동네에 들어온 거, 오빠 여기 우리 집에 들어오는 거 누가 봤어? 그러길래 아니 아무도 안 봤지. 아, 날 추니까 <laughs> 아무도 동네 사람 아무도 없대. 아무도 못 봤어. 이제 오빠가 안 봤다고 가만히 있으니까. 근데 봉문은 살구멍이 닫더라고. <laughs> 아이고 지금 생각하면 참, 에휴 참 재밌었어요. 재밌었어. 아이 가더니, 아이 그걸 그리 그 나는 그것 나는 지금도 생각해보면 참말로 웃기는 게 뭐냐면 어떻게, 아니 어떻게 <laughs> 봉문을 갖다가 아무도, 아니, 오빠 여기 우리 집이 오는 거 봤어? 아무 누가 봤어? 그러길래 아니 뭐 그날 바람 들고 몰고 저녁 때니까 그러니까 에, 사람들이 없더라고요. 아무도 못 봤어요. 그래서 내가 야, 나 이거 들어오는 거 아무도 못 봤어. 왜? 그러니까 봉문을 살짝 닫더라고. 그러면서 오늘 저녁에 오빠 내가 이제 교육 좀 시켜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. 그래서 여기는 그런 에피소드가 많아요. 예, 그 동생도 예, 철이 없는 것 같지 그렇게 행동을 한 것 같아도, 예, 지금 잘 생각해보면 성숙했었고 내가 철이 없었던 거지. <laughs> 내가 철이 없었던 거지. 예, 그런 동생들이 철이 없었던 것이 아니더라고. 그래 그 동생도 예, 많은 저기를 나한테 많이 참 좋아했고 그랬는데 그 동생도 예, 와보면 그 동생이나 그 오빠나 내가 지금처럼 여유가 좀 있고 이렇게 했으면은 예, 그 동생들도 그 친구도 자주 봐서 서로도 밥에도 먹고, 예, 그래도 좀 내가 그 전에 내가 밥 얻어 먹던 거 그 동생한테 그 추운데 나 밥 해주라고, 예, 그렇게 한 거 생각해서라도 하다못해 시집 갈 때 내가 다만 뭐래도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. 나중에 저 동생 시집가면 내가 테레비라도 하나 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했는데, 예, 이게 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와서 후회가 나는 말도 못하고 죄인 같아요. 이런 데 와보면은, 예, 친구네 그 동네 이런 데 와보면은 이 동생 저 동생 생각나고 또 나한테 했던 행동들 그런 게 생각이 나고 그러면 마음이 많이 아파요. 예, 그래서 그 친구를 저 부천인가 어디 산다고, 그 친구 동생 부천인가 어디 산다고 그러는데, 예, 언뜻 들었어요. 자세하게는 그 사람도 계속 그 저기도 잘 모르도 자세한 건 아닌데 그 교통사고가 뭐가 나가지고서는 힘들게 살았고 살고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소리만 듣고서는 더 이상 내가 묻질 않았지요. 예, 왜냐면 예, 그 친구한테도 내가 자꾸 그런 걸 더 물으면은 또 혼자 됐다고 그러는데 물으면 또 저기 안 갖고. 그래서 지금도 어떤 때는 그래요. 시간이 이렇게 좀 저기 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사나 멀리서라도 봐서 도움이라도 내가 뭐가 필요한지는 몰라도 도움이 됐으면 도움이라도 조금 이렇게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있어요. 있는데, 예, 그게 이제 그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집 와보면은.